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도 응답을 받으려면입니다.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있습니다. 본문 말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 십이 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받들어 읽겠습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너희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자마다 받고 찾는 자는 찾으며 두드리는 자에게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자기 아들이 빵을 구하면 그에게 돌을 주겠느냐? 혹은 그가 생선을 구하면 그에게 뱀을 주겠느냐? 그런즉 너희가 악할지라도 너희 자녀들에게 좋은 선물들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구하는 자들에게 좋은 것들을 얼마나 더 많이 주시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사람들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모든 것을 너희도 그들에게 그대로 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대언자들이니라. 아멘. 저희 할머니께서 아침에 일어나면 날마다 되풀이해서 외우시는 성경 구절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너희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이 말씀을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참 쉬운 말씀인 것 같은데 잘 들어오지가 않았습니다. 그럼 그냥 무작정 이렇게 구하면 이루어질까? 찾으면 찾아질까? 무슨 요술방망이도 아니고 이렇게 하면 이루어질 수 있는 그 비밀이 무엇인지 주님께서 알려주신 것에 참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주시면서 또 한 말씀을 주신 것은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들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원하는 바를 구하라. 그러면 그것이 너희에게 이루어지리라. 먼저 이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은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에게 해주시는 말씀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세를 주신다라고 성경에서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자입니다. 그렇죠? 그럼 받아들여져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 이 말씀을, 이 말씀의 뜻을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들이 너희 안에 거한다라는 말씀을 봤을 때 너희가 내 안에 거한다라는 그 의미를 먼저 우리가 살펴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라는 것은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고 그 동행은 기도입니다. 주님과 호흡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주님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은 기도입니다. 주님, 제가 오늘 뭘 하길 원하십니까? 주님과 소통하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이게 우리 주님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 요청하는 것, 그것은 간구입니다. 그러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여러분 주님 안에 먼저 거하셔야겠죠? 그러고 난 이후에 내 말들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 말씀의 차이는 내 말들과 이 차이를 두기 위해서 우리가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말씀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내 안에 거하라, 기도하자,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응답하리라. 너희, 너희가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을 알리라. 그 말씀이죠. 예수님은 말씀입니다. 말씀 그 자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내 말들이 너희 안에 거한다라고 하지 아니하시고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건 기도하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사 절에서는 기도 응답에 대한 내용은 없어요. 그런데 칠 절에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들이 너희 안에 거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너희가 원하는 바를 구하래요. 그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 마음에 말씀들이 있어야 됩니다. 주의 말씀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 우리가 구할 수 있는 능력이 되고 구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구하라 라고 주님 말씀하셨죠. 그 믿음과 불가분의 관계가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온다고 말씀하셨죠. 그러면 무엇을 믿어야 됩니까? 예수님 믿어요. 그럼 예수님 뭘 믿습니까? 예수님의 말씀들을 믿는 것이죠. 전 성경 믿어요. 뭐, 무슨 성경을 믿는데? 그냥 다 믿어요. 뭘요? 말씀들을 믿어야 되는 것이죠. 그 사람이 믿음이 좋다, 나쁘다 하기 이전에 그 사람의 신앙의 깊이가 낮다, 얕다, 깊다 하기 이전에 그 사람의 행동이나 그 사람이 나타나는 이러한 표현이나 이런 것들을 보기 이전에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속에, 마음속에 품고 있는지, 또 그것들을 통해서 그 사람이 그 말씀을 지키는 것이 드러나는지를 통해서 그 사람의, 우리가 그 사람이 주님을 잘 따르고 있는지 못 따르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이제 이 말씀의 뜻이 어떤 것인지 드러나고 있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귀한 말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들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원하는 바를 구하라. 그러면 그것이 너희에게 이루어지리라. 아멘. 기도의 사람들은 기도 안에 돌입, 주님 안에 돌입해서 들어가서 말씀을 피고, 주님, 이 말씀 아니었습니까? 짚어가면서 주님께 구했고, 또는 마음판에 새겨진 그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그 말씀들 떠오르게 해주실 때 그 말씀을 통해서 주께 아뢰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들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과거 할머니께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러한 많은 기도를 하셨지만 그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들이 살아서 역사했기를 바랍니다. 그 가운데 분명한 건 믿고 구한 기도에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할머니 마음속에 있는 것들이 그 기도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이름으로 이루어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물론 다는 아니겠죠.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말씀들을 마음속에 새기고 사느냐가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주님 깨닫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 더 놀라운 것들을 우리 주님께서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셨는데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우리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인생이 펼쳐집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단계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성장해가고 주님의 뜻을 받들어 주님께서 원하시는 명령을 성취하는 것인지를 오늘 주님께서 알려주셨는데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봤으면 좋겠습니다. 찾으셨으면 읽겠습니다. 그분을 받아들인 자들, 곧 그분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권능을 그분께서 주셨으니. 일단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되는 것 맞죠? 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을 보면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먼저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 본문 말씀과 연결되는 말씀이었죠. 그 말씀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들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원하는 바를 구하라. 그러면 그것이 너희에게 이루어지리라. 이 말씀은 말씀들을 마음판에 새겼을 때 너희가 기도 응답을 받으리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그렇죠? 십오 장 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는 것, 그것으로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나니 이로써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여러분, 제자는 무엇입니까? 누, 누구를 제자라 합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죠? 네. 그러면 주님이 어떻게 하면 제자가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열매를 맺으면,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하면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신 게 그 열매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열매는 영광이고 그것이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길입니다. 우린 자녀이지만, 하나님의 아들들이지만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여러분 어땠어요? 모두가 다 제자였나요? 분명 아니었죠? 많은 크리스찬들이 있지만 제자가 있을 겁니다. 지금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따른다라고 하는 첫 번째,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용사들. 그들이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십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내가 내 아버지의 명령들을 지켰고 그분의 사랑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명령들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이건 좀 다른 얘기입니다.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서 기도한 거예요. 그 다음엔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에는 그 말씀이 마음 안에서 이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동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주님의 말씀들을. 그래서 말씀들을 행하는 거예요. 물론 거듭날 때는 우리가 믿음으로만 거듭나는 게 맞지만 거듭나고 난 이후로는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 기도하게 되는 것과 그 이후에 말씀을 행하게 되는 그 순서가 있습니다. 그 말씀들을 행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된대요. 우리가 주님의 명령이 어떤 건지 잘 알고 있어요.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라. 두 번째 명령은 이것이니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래요. 그런데 나 그리스도인인데 내 안에 사랑이 없는 나 자신을 보면서 너무나 낙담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 나 없는데? 어떻게 쥐어짜? 그렇지 않나요? 말씀에 사랑이 없는 거 어떻게 꺼냅니까? 하나님의 말씀 마음판에 새겨서 매일 아침마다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들을 우리가 먹어 행할 때, 따르고자 할 때 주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거하게 되는 것이고, 바로 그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했던 것과 같은 사랑이 우리 안에 머물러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그, 그 이후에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 줄 아십니까? 십일 절 말씀. 내가 너희에게 이 일들을 말한 것은 이 일들이에요. 내 기쁨이 너희 안에 머물러 있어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주님의 사랑과 더불어서 주님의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되는 일은 거듭났다고 해가지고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거듭나면 너무 기쁘죠. 며칠, 하루, 또는 안 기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기쁨은 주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품, 마음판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행하게 됐을 때 주님의 사랑이 넘치게 되어 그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또 그 기쁨이 넘쳐서 주체할 수가 없게 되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 그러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내 명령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는 이것이니라. 사랑의 수행이 가능하게 됩니다. 사랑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너무나 놀라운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랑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장에 있는 그 사랑에 대해서 봤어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으면 울리는 징과 같겠구나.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 사랑이 없으면 어떤 상황이 생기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사람들의 언어들과 천사들의 언어들로 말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징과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대언하는 선물이 있고 모든 신비와 모든 지식을 이해하며 모든 믿음이 있어 사, 산을 옮길 수 있을지라도, 아무리 믿음이 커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모든 재산을 바쳐 가난한 자들을 먹이고 또 내 몸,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그것이 내게 아무 유익을 주지 못하느니라. 결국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바라시는 것은 그 사랑을 갖추기 위한 과정들과 그 사, 사랑을 완성하시기 위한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가 봤는데, 본문 말씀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었어요. 여러분 혹시 왜 이런 말씀을 주셨을까 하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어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 말씀 이후에 주님께서 너희들에게 아무리 악할지라도, 그런즉 너희가 악할지라도 너희 자녀들에게 좋은 선물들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구하는 자들에게 좋은 것들을 얼마나 더 많이 주시겠느냐라고 말씀하신 이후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사람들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모든 것을 너희도 그들에게 그대로 하라. 이것이 율법이니라. 이것이 대언자들이니라. 여러분, 이게 뭐예요? 사랑이에요. 우리는 받을 자격이 없어요. 우리 주님의 은혜와 우리 주님의 구원의 선물을 받을 자격이 없어요. 주님은 우리 그대로 우리의 정말 보잘것없고 추악하고 누추하고 가능성 없는 그러한 우리의 형편없는 모습을 그대로 주님께서 사랑해 하신 겁니다.
니네가 이렇게 바뀌면 내가 십자가에 내려와, 십자가에 못 박혀 내려와서 하나님의 사랑을 성취해 줄게 하지 않으셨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내려와서 우리를 받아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이게 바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사랑입니다. 근데 그러한 사랑을 인간은 가질 수가 없어요. 근데 이런 것을 갖기 위해서는 말씀을 마음에 품고 행할 때 이러한 사랑을 갖게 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에 내 명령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그리고 요한복음 십오 장 맨 마지막 절을 보시겠습니다. 십칠 절 내가 이것들을 너희에게 명령하는 것은 너희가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니라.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그 완성은 주님의 말씀이 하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너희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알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아, 그렇지 뭐 그렇게 해야지 뭐 그랬는데 주님께서 오늘 십오 장 말씀에 이거는 선택의 옵션이 아닌 명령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나의 명령을 따르는 것이 너희가 해야 할, 마땅히 취해야 할 태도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 명령을 어기지 말고 따르라. 여러분, 명령을 따르는 것, 행하는 것 중요합니다. 왜 중요한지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무엇이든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것을 너희가 행하면 너희가 나의 친구니라. 아까 뭐라 그랬어요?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면 제자가 된대요. 그런데 그 말씀을 가지고 행하면 어떻게 됩니까? 친구가 된대요. 친구가 받게 되는 놀라운 특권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그 뒤에 십오 절과 십육 절에 나옵니다. 읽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내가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자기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오히려 내가 너희를 친구라 하였나니 이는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모든 것을 너희에게 알려주었기 때문이라. 너희가 나를 택하지 아니하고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것은 너희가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남아, 아, 여, 너희 열매가 남아 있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그분께서 그것을 너희에게 주게 하려 함이라. 놀랍지 않습니까? 친구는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예수님을 통해서 직접 전달받습니다.
거듭난다고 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다 알 수 있습니까? 아니죠. 말씀을 듣고 행한 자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가서 그가 가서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맺은 열매는 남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그 열매들로 보상을 받게 됩니다. 무슨 일을 구하든 무엇을 구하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말씀을 행한 자들에게 주시는 겁니다. 누가 이런 이야기를 하죠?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고. 그렇죠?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한 대로 이루어집니다. 얼마나 벅찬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한 줄은 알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한다는 사람들의 얘기를 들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들을 봤을 때 참 율법적으로 사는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한 어리석었던 그 시절이 너무나 반성되고 내 버려진 시간들 같아서 너무나 후회스럽습니다. 주님의 말씀들을 순수하게 받아 그것 마음속에 품고 그 말씀대로 행하려 노력했었던 사람들의 인생의 결과와 열매들이 나와 너무나 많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서 오늘부터 이 말씀을 들으시는 분들한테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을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꼭 새기시고 그 말씀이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섰을 때 보여드릴 수 있는 많은 열매들로 나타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왜냐? 우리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먼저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죠. 이 말씀을 봤을 때 깨닫게 해줄 수 있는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우린 그 말씀을 보면 됩니다. 우리는 먼저 아침에 일어나서 주님을 만나면 됩니다. 기도하면서 말씀을 보십시오. 그리고 그 주신 말씀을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매일매일 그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십시오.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친구 삼아 우리가 나아갈 길을 보여주시고 우리가 두렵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마지막 세상의 끝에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앞으로 벌어질 일들에 대해서 미리 보여주시며 염려하지 말라고 우리를 격려해 주시는 것을, 그런 것을 경험하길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야고보서 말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목해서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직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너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거울로 자기의 본래 얼굴을 들여보는, 들여다보는 사람과 같으니라. 그는 자기를 바라보고 자기 길로 가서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즉시 잊어버리거니와 누구든지 자유롭게 하는 완전한 법을 들여다보며 그 안에 거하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그 일을 행하는 자니 이 사람은 자기가 행하는 일에서 복을 받으리라. 너희 가운데 어떤 사람이 신앙심이 있어 보이되 자기 혀를 제어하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신앙 행위는 헛것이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가 자가당착에 빠져서 마치 자기가 의롭고 은혜로운 사람인 줄 알고 착각하여 자기의 생각대로, 하나님 말씀대로가 아니라 자기의 생각대로 나아가는 모습을 성경에서는 보여주었습니다. 자기 길로 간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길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망하는 길이요 사탄의 길입니다. 그는 반드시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주님께서 주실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참 지혜로운 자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시고 또 그 기도 가운데 말씀으로 기도하라고 말씀하시고 또 그 기도 안에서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주님의 명령을 받들 수 있다라고 이렇게 알려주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그러한 순수한 주님의 자녀들로서 또 한 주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